자, 오늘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인간 아담을 만드시고 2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담에게 공중의 새와 또 그리고 새의 이름들, 땅에 기는 모든 짐승과 그들의 이름을 다 지혜롭게 짓도록 했다는 거잖아요. 오, 아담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모든 짐승을 만들고 하나님이 이름을 지은 게 아니에요. 이름을 전부 아담이 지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날아다니는 모든 새들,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짐승들의 이름을 오늘 18절에 보니까 누가 지었다고 그래요? 아담이, 예, 뭡니까? 뭐요? 거기 새의 이름을 전부 다 지었다고 그러잖아요. 아니, 18절이 아니지. 예, 아담이 전부 이름을 싹 지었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담이 보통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를 드리려고 그러냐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었으니까 아담이 그런 지혜를 가졌을 거 아닙니까? 예. 하나님이 지혜를 안 주었으면 이 세상에 날아다니는 모든 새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 많은 새들의 이름을 다 지었고, 짐승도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보고 있는 짐승은 몇 마리지만 엄청나게 많거든요. 우리가 지금 못 본 짐승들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다른 나라에. 그런데 그 이름까지 아담이 다 지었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아담에게 얼마나 많은 지혜를 주었는지 모르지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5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러잖아요. 지혜는 모든 문제를 잘 해결해 가는데도 필요하지만 모든 일을 잘 추진해 가는데도 필요한 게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를 하나님께 달라고 하라고 야고보서에서 1장 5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신다고 그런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지혜 달라고 하는 기도도 많이 해야 돼요. 사람이 지혜 달라고 기도 많이 해야 합니다. 하늘의 지혜, 땅의 지혜가 말고 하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달라고. 그 지혜는 성령 안에 있거든요. 성령으로 충만하면 사람은 지혜로워집니다. 사람이 바뀌어요. 바뀝니다. 놀랍게 바뀝니다. 자, 그리고 이때까지는 하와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이때까지는 하와가 없어서 아담만 있었어요. 아담. 하나님이 아담이 혼자 독처하고, 독처란 말은 혼자 산다 그 말이잖아요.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해서, 좋지 못하다는 말, 그런 유익되지 못하다, 기쁘지 못하다, 이익되지 못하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만들려고 했어요? 돕는 배필을 만들려고 했다. 돕는 배필을. 이 좋다, 좋지 못하다. 이 좋다란 말은 토부예요. 하나님이 창세기 1장에서 세상을 말씀으로 닷새 동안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이 보기에 좋았더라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토부란 말이에요. 토부. 유익되다, 기쁘다, 이익되다, 번영하다, 형통하다, 잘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 지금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이게 이익되지 못했다, 유익되지 못했다, 기쁘지 못했다, 번영하지 못한다. 그죠? 혼자 살면은 사람이 번성을 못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돕는 배필을 지으셨다. 배필, 예, 배필이란 말이 히브리어로 네게드란 말이고, 네게드란 말은 항상 앞에 있다 그 말이에요. 항상 눈에 띈다 그 말이에요. 예? 늘 마주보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게 이제 배필이란 뜻이 항상 아담의 눈에 하와가 눈에 띈다 그 말이에요. 그 앞에 있다. 그 다음에 그 항상 그 마주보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예. 두 부부가 살면서 특히 여자가 남편에게서 늘 보이는 곳에 가까이 마주보고 눈에 띄는 곳에 항상 있어야 한다. 그래야 도와주지. 돕는 배필로 지었답니다. 그러니까 아담 혼자 부족하니까 하와를 통해서 아담을 돕는 배필로 지었다고 그래요. 돕는 배필로. 그걸 우리가 아셔야 돼요. 에제르, 돕는다는 말은 에제르란 말이거든요. 도와준다, 원조해준다, 지원해준다. 그래서 아담이 하는 일이 온전케 되도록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것은 지혜로운 게 아니죠. 같이 살아야 이게 정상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사람이 정상적인 삶을 사는 겁니다. 근데 요즘은 혼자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건 이제 불행한 일이죠. 나중에는 꼭 문제가 생깁니다. 예. 이게 배필은 돕는 배필이니까 여러분이 이 역할을 잘 알아야 돼요. 예. 창조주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우리가 살면 행복한데 목적대로 안 살면 불행합니다.
만드신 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을 만드신 이가 원하신 뜻대로 우리가 살아야 가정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한 거예요. 현재도 행복하고 미래도 행복한데 이렇게 안 살면 불행한 거예요. 예. 아무리 자기가 똑똑하고 배운 것이 많아도 소용없어요. 혼자로서는 절대 온전한 인생을 살 수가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 하와를 만든 목적이 아담을 도우라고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도와주라고 만들었다잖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온전하지 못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도우라고 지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와주려고 결혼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도움을 받으려고만 결혼을 하니까 이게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적 결혼관과 전혀 다른 거예요. 현대적인 젊은이들의 사고방식이. 예. 그러니까 가정을 그렇게 꾸려가면 가정은 불행해지는 거예요. 돕는 배필인 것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남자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가까이 눈에 띄는 대로 항상 마주보고 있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아담이 잠자는데 갈비뼈를 빼서 만들었다잖아요. 아담은 하나님이 직접 손으로 흙으로 지어서 만들었어요. 근데 하와는 하나님이 흙으로 직접 지어서 만든 게 아니에요. 아담의 갈비뼈를 하나 잘라서 빼가지고 하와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다르죠. 달라요. 예. 그래서 남자를 돕기 위해서 만들었다. 남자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남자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뭡니까? 번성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었다. 그러잖아요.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돕는 배필로 만들었다고 하는 걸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가서 하나님이 하와를 아담의 갈비뼈로 만들어가지고 결혼식을 시켰어요. 하나님이 주례를 쓰고 예식장은 에덴 동산이고 하객들은 다 뭐 짐승들과 새들이 와서 하객들 <laughs> 다 와가지고 이 결혼식을 멋들어지게 했어요. 멋들어지게 결혼식을 했습니다. 예. 결혼할 때 요즘은 뭐 여자의 손에 물을 묻히지 않고 살게 해주겠다고 <laughs> 결혼한다고 하는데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고, 그렇게 결혼하면 불행하죠. 그 사고방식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런 생각을 듣고 결혼한 여자도 그것은 불행해지는 거예요.
원래 그렇게 인생을 살 수가 없어요. 결혼해서 그렇게 살게 해주겠다고 속이는 남자도 잘못된 거고, 그 말을 듣고 속고 결혼한 여성도 그건 잘못된 거죠. 잘못된 겁니다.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려고 하면은 물 안 묻히고 되겠어요? 부족한 거 도와줘야 하는데 수고 안 하고 되겠어요? 그 대신 아담이 잘해야죠. 잘못하면 안 되겠지. 아담이 바람 피면서 하와보다 도와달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정상적인 남편의 도리를 할 때 하와가 옆에서 도와야겠죠. 성경에 보면은 정말로 이 창세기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한 원리대로 가정을 꾸려간 가정들은 다 복을 받아서 살았어요. 제가 말하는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개념에는 경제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사랑하면서 잘 번성하면서 아주 이렇게 잘 살았어요. 그런데 여자가 남자를 돕지 않고 너무 드세서, 제 표현을 이해를 하세요. 돕지 않는 사람, 오히려 남자를 이겨먹고 사는 집안은 전부 불행했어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가정이 그랬습니다. 남자를 이겨먹고 사는 집안치고 잘된 집안이 없어요. 성경이 그렇다니까. 원래 하나님이 만들 때 그렇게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세상 불신자들이 사는 세상 조류를 쫓아서 믿는 사람은 살아가면 안 돼요. 그러면 복을 못 받아. 우리는 성경적인 가정을 바라보고 우리는 살아가야 돼. 그래야 그걸 성경적인 복을 받아. 예. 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은 성경의 한 사람, 이제 아침에 시간이 없으니까 한 사람을 예를 들자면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있는데, 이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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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원래 성품이 천성적으로 성품이 뭡니까, 부드럽고 착합니다. 드세지를 못해. 그래서 그 부인 이세벨과 결혼을 했는데 이세벨이 얼마나 드센지 말도 못하게 드센 거예요. 그래서 이 왕을 꼼짝을 못하게 하는 거야, 아내가. 아내가 꼼짝을 못하게. 그래가지고는 남편이 하나님까지 버렸다니까요.
아니, 아무리 아내 말을 듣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까지 버려서야 되겠어요? 하나님까지 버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우상을 섬긴 거예요. 이방 여자 데려와가지고. 이게 결혼부터 잘못한 거죠. 이게 결혼을 잘못한 거지. 하나님을 잘 믿는 여자를 데려왔으면 그런 일이 없지요. 결혼을 했으면. 예. 근데 전혀 불신자와 결혼을 했거든요. 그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한 거 아니에요. 자기가 그렇게 한 거지. 그래갖고 고생을 말도 못하게 하고 그것 때문에 온 백성들이 어마어마하게 고생하고 둘이 다 불행하게 세상을 떠나버렸어요. 성경에 보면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 부인이 누구죠? 사라잖아요. 사라. 사라가 자기 남편 아담을 주라고 그랬어요. 주, 주, 주. 우리는 예수님을 주라고 그러잖아요. 주, 주 예수 그러잖아요. 나의 주인이시여, 나의 구원자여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나의 주인이란 뜻입니다. 이 주라는 말이. 이 주인이란 말이에요. 나의 주인. 근데 우리는 대부분 어떻게 하나님을 믿냐면 나의 구원자이신 주님은 믿는데 나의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는 주님으로는 잘 안 믿어. 이게 이제 문제 중에 하나예요. 나의 구원자라고 하는 주님을 믿는데 나의 인생의, 내 인생의 주인으로는 안 믿는다니까요. 그러니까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사라는 아담을 나의 주인이라고 그랬어요. 나의 주인이요. 그래서 나의 주인. 그렇다고 해서 하와가 노예라는 얘기 아니죠. 나의 주인이시여 그랬어요. 하와하고 이제 아담과 하와도 성경에 뭐 크게 다퉜다는 얘기는 없습니다만은 아브라함하고 사라도 다퉜다는 얘기가 없지요. 이게 성경적인 이 가정은 가장 중요한 게 남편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야 하는 건 당연하고 그걸 전제 조건으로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어기고 사는데 남편의 말을 잘 들으라, 그 얘기는 아닙니다. 성경은 부모가 하나님 뜻대로 안 살 때 부모 말을 다 들으란 말이 아니에요. 주 안에서 내 부모를 순종하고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라. 남편도 주 안에서 돕는 배필이 돼야죠. 근데 남편은 예수 안 믿고 부인 예수 믿으면 남편 전도하려면 남편한테 잘해야 예수 믿겠죠. 잘 못하면 예수 안 믿죠.
어떻든 돕는 배필로서의 역할만 잘하고 산다면은 가정들은 크게 어렵지 않다. 그런데 요즘 가정들이 많은 문제는 남편이 남편 도리도 못하고 아내가 아내 도리도 못하고 이제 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생겨. 어떤 집은 남편이 남편 도리 못해서 문제가 생기고 아내는 참 그렇지 않는데, 어떤 데는 남편은 그러는데 아내가 아내 노릇 못해서 문제가 생기는 가정도 있고, 어떤 데는 둘이 다 자기 역할을 못해서 문제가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든 간에 우리는 돕는 배필로 아내가 살기만 하면, 이 도리만 잘한다면 어느 남편이 아내 말 안 듣고 살 사람이 있겠습니까? 제가 봐서는 그렇다는 거죠. 예. 아내가 이렇게 남편을 돕는 배필로서의 역할을 참 잘하면 남자는 노예 아닌 노예처럼 살 거리요. 사랑함으로 그렇게 살게 돼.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여성이 너무 드세버린다든가 그러면 큰 문제가 되는 거죠. 너무 드세가지고 바람피는 남자들 많아요. 싸울 수는 없고 그러잖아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우리가 뭡니까, 상담사들 얘기 들어보면 그런 일이 너무 많다고 그래요. 폭력도 쓰는 분도 있다고 그러는데 그건 이제 옛날 얘기 같은데 사실 요즘도 그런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옛날 사람들이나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예? 예. 어떻든 하나님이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해서 하와를 지었는데, 하와를 지은 목적은 아담을 돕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해하고 절대로 돕는 일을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것이 있으니까 도우라고 만들었다는 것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부족한 것을 다 부족하다고만 타다면 못 살죠. 완벽해 버렸다고 하면은 뭐 하와 만들었겠어요? 하나님이 갈비뼈 빼서 아담이 그렇지 못하니까 만들었다고 봐야겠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이 돕는 배필로서의 역할을 잘해야 하지 않냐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담이 깊이 잠들 때에 그 갈비뼈를 취해서 살로 채우고 하와를 만들었다. 그래서 아담에게 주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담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아담의 뼈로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다 하고 이 노래를 불렀다고 안 그럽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일과 돕는 역할을 서로, 그러면 아담은 아무렇게나 살고 하와만 돕는 역할을 하냐? 이제 그건 아니죠. 서로 돕는 역할을 잘 해야겠죠. 그리고 지혜 달라고 하는 기도를 많이 해야 되지 않냐는 거죠. 하나님 앞에 지혜 달라고. 사람이 이 다투는 이유가 뭐냐면 한쪽이 너무 미련하기 때문에 지혜가 없어서 다투는 경우가 많아요. 한쪽이 너무 지혜가 없으니까 다투는 경향이 많다고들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지혜 달라고 많이 기도를 해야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아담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지혜 달라고 기도하라고 야고보는 그렇게 당부를 하는 거예요. 이 지혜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지혜 달라고, 지혜 달라고. 그래서 야고보서 보면 첫 시작이 출발이 기도로 시작했다가 야고보서 5장의 마지막 마무리를 기도로 끝내요. 기도하러 누구 얘기냐면 이 엘리야가 기도해서 아합 때문에 3년 6개월 동안 비 안 온 거, 3년 6개월 동안 안 오던 비가 기도를 통해서 비가 오는 얘기로 마무리를 해요. 그 정도로 야고보서가 기도로 출발하면서 기도로 끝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로? 지혜 달라고 기도하라. 아침에 기도하실 때 지혜만 있으면 사실은 돈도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지혜 달라고 여러분들 가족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